자, 오늘은 어, 이제 여기 파이살라바드에서 마지막으로 어, 이제 지난번에 들렸던 그 벽돌 공장에 작년에, 작년에가 아니라 어, 삼 개월 전에 들렸던 그곳에 가기만 하면 애들이 바지고랑이 자꾸 매달리고 그래서 걔들이 눈에 밟혀요. 그래서 그곳을 방문해서 어, 좀 한 번 더 들여다보고 어, 또 음식도 좀 도시락 뒤에 보이시나요? 도, 도시락을 어, 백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걔네들 나눠주고 그러려고 그래요. 지난번에 가서 이제 음식을 나눠주다 보니까 그 그릇에다가 아이들이 막 다 음식 밥하고 어, 음식을 주니까 흘리기도 하고 그래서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얘들이 집으로도 갖고 가서 먹을 수도 있고 할 수 있도록 이번에는 도시락으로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도시락을 만들어서 어, 나눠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어, 뭐니 뭐니 해도 어려운 사람들에게 말로만 어, 평안하라 그러는 것보다는 먹을 거라도 좀 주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제 가는 거고, 저 이번에도 벽돌 공장을 많이 돌아다녀 봤지만 아, 그래도 어, 첫사랑이 그래도 어, 마음, 마음에 가는 것처럼 처음에 내가 만났던 아이들이 굉장히 마음이 가고 또 거, 벌써 우리가 거기를 한 너댓 번 갔기 때문에 에, 그곳에 가서 또 어, 오늘 복음도 전하고 또 이렇게 에, 밥도 나눠주고 그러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에, 사실 누가 이런 그거를 좀 유튜브를 보고 있다면 이 파키스탄에서 밥퍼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조금 지원을 하면 어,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어, 이런 데 어려운 한 두어 곳 정도 돌아다니면서 밥퍼, 밥을 도시락을 만들어서 어, 아니면 그렇게 밥을 갖고 와서 퍼주는 말 그대로 밥퍼 사역을 해주면 좋겠어요. 정말 어려운 곳입니다. 제가 어, 웬만하면은 어, 지갑을 열지 않는 사람이에요. 어, 제가 저 강팍한 사람입니다. 근데 하도 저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그렇게 해놓은 거니까, 아, 뭐 내가 들어보니까 사랑해, 사랑해 뭐 무슨 나눔센터 같은 데서 밥퍼사역 지원단 한다는데, 파키스탄에 여기 지원 밥퍼사역을 좀 지원했으면 좋겠고요. 누가 또 감동이 되면 어, 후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또 제가 에, 그쪽으로 가서 또 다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제가 나가가지고 자두를 샀어. 파키스탄에 자두가 있어. 자두가 살구하고 자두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여요. 여기 보이시나요? 아우, 자두가 너무 맛있어. 제가 이거 사가지고 여기 와서 진짜 과일 먹을 거 없다고 했더니 이번에는 사과, 저 자두도 있고 살구도 있고 제법 뭐 먹을 게 많네요. 망고도 많이 나오고. 근데 망고는 필리핀에서 내가 많이 먹기 때문에 별로 흥미가 없는데, 지금 여기 망고철, 자두철, 살구철이에요. 자두가 얼마나 맛있는데. 음, 새콤하니 한국에서 이런 자두 못 먹어. 자두 먹으려면 파키스탄으로 오야 돼. Come on, 파키스탄. 음.
우리
우리 팀이 왔으면 이거 엄청 많이 사가지고 같이 먹을 텐데. 아, 김덕기 목사님, 김서희 목사님, 김금자 목사님 생각나네. 또 많이 다른 분들도.
Very good.
Then what is my name?
मेरा नाम क्या है जी बताएं फिर।
David. David.
What is my name?
David. Pastor David. Pastor David.
David. Thank you so much.
मैं आपका शुक्रिया अदा करता हूँ।
Our God is Almighty.
हमारा खुदा बड़ी कुदरत वाला खुदा है।
God name is Jesus Christ.
और उसका नाम यीशु मसीह नासरी है।
Uh, God that uh, every time watching for us.
और खुदा हमेशा हमें देखता है।
Yeah.
Then uh, no problem. Then uh, uh, our then, uh, conditions is uh, sometimes not good, good, no problem.
कभी हमारे हालात अच्छे होते हैं, कभी बुरे होते हैं, तो ये कोई मसला नहीं है।
Yeah, God very very love to you.
खुदा आपसे बहुत मोहब्बत करता है।
And why then are you alive this world?
आप इस दुनिया में क्यों जिंदा हैं?
Yeah, God love to then made then you.
और क्योंकि खुदा आपसे मोहब्बत करता है और उसने आप में तो मुतवज्जो है।
खुदावंद क्योंकि तू भला है और तेरी शफ़क़त अब्दी है और तेरे वादे पुश्ता पुश्त हमारी ज़िंदगी में रहते हैं। हम खुदावंद तेरा शुक्र करते हैं कि खुदावंद फिर से तो अपने खादम को, पास्टर डेविड को खुदावंद हमारे पास लाया। आए खुदा इसके सलाम के लिए दुआ करते।
Okay, okay. 자, thank you.
एक मिनट जरा आधे लिए फिर पीने पानी।
자.
इधर यार तेनू समझ नहीं आ रही। इधर इधर आ।